엄마 미소 싸주시고 계시는 몇몇 분들도 계시고. <laughs> 네, 너무 좋았습니다. 네.
예. 그리고 우리 미나 배우님.
이번에 이걸 하면서 전혀 몰랐던 제주도 신화에 대해서 알게 돼서 뭔가 지식이 풍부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말 못했죠? <laughs> 토크를 못했네요. 자, 우리 두 명의 제주 사람 누굴까요?
<laughs>
안 드릴게요.
다 아시겠죠? 자, 제주도 사람.
제주도.
예.
저는 오랜만에 다시 제주도에 대한 관심을 더 많이 갖게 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 제주도에 있었을 때 민요나 신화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갖고 배워보기도 했었고 이랬는데 서울에 온 지 저도 어느덧 15년? <laughs> 이렇게 됐는데 이번 기회로 다시 한번 제주도에 대해서 그리고 특히 제주 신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관심 갖게 되고 아, 이런 걸 공연도 많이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예.
이 영혼 없는 분위기
<laughs> 저희가 곳곳에 알바생들을 숨겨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숨겼습니다. 자, 무수히 많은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이 네 가지를 정말 선별하느라고 좀 많이 힘들었기도 했지만은 또 다음 기회에 더 좋은 얘기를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거기에는 좀 더 예민한 문제, 좀 더 이제는 슬프거나 아니면 더 재밌는 그런 얘기들도 많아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요. 아까 그 정기를 위해 가지고 아니면은 누르기 위해 가지고 말뚝을 박는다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외세의 침략, 외세의 간섭은 지금도 이 시간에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제주도 땅의 지금 반 이상이 지금 중국 자본에 의해 가지고 잠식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시면은 중국 사람 가셔가지고 돈을 쓰시면은 중국 사람들의 이제 주머니 속에 들어가는 지금 슬픈 현실입니다. 그래도 제주 땅이 완전히 중국 땅이 돼서는 안 되겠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좀 뭐랄까 인지해 주시고, 그리고 항상 이제 좀 생각해 주시고, 제주도의 그 아름다운 문화와 전설과 신화 그것을 지키면서 그리고 또 많이 찾아주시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오늘 마무리할까요? 제주도 하면은 딱 떠오르는 노래가 있죠. 어떤 노래가 있을까요? 떠나요 제주도. 모든 걸 흘려버리고. 자, 제주도의 푸른밤 마지막으로 들려드리면서 오늘
좀 감미롭게 얘기해주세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